울진군 평해읍에서 농사를 짓고 있는 이명창입니다. 비료를 누보걸로 바꾸고 지금 삼 년 차인데 그 누보게 다른 회사 거보다 조금 더 활착이 빨라서 초기 비료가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올코팅은 장점이 이제 노동력이 덜 들어간다는 거. 평당 오십 주에 모피기 세 개에서 일곱 개, 뭐 다섯 개 왔다 갔다 하면서 드문모심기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올코팅 비료가 딱 맞아요. 경제적으로도 맞고 또 모 집어넣는 시간 절약되고 그런 부분에 참 편리하고 참 잘 만든 것 같아요. 삼백 평에 포반 삼십 킬로그램. 벼 품종이나 논 상태 뭐 이런 거에 따라 좀 증감할 수도 있고, 제일 처음에 쓰다가 하도 눅눅하고 막히고 이런 현상이 있고, 그 다음에 거 삼십 다시 올코팅을 쓰다가 초기가 너무 늦어서 누보로 바꾸고 한 이제 삼 년 차 돼가고 있습니다. 올해 뭐 신제품 나왔는 이십오 다시 그것도 지금 비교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게 참 잘 만들린 것 같은데 내년을 좀 기대하고 있습니다. 드문모심기랑 이렇게 일체해서 만들다 보니까 시간 절약, 노동력 절감 이런 것 때문에 이걸 쓰는 거거든요. 아직까지는 불편하다는 점을 못 느껴봤습니다. 그거 지금 상당히 기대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출시된다 해서 초기 생육이 좀 엄청 빨라요. 올코팅보다 조금 더 빠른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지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
올해 처음 쓰신 거죠?
그렇죠.
그거는 백 평에 한 포 정도.
백오십 평에 한 포. 어.
다른 뭐 문제점 이런 건 축조하실 때 막히거나 이런 건.
없었어요. 파종을 삼백 그램 전후로 하죠.
삼백 그램이 좀 많은 건가요?
그렇죠. 일반 모짜리가 백팔십 그램이라고 보면 저희는 한 배 조금 안 되게. 예전에 처음 이제 밀묘 그게 왔을 때는 삼백사십 그램까지 뿌렸었는데, 근데 너무 막 이렇게 청지고 뜸모 생긴 발생도 있고 이렇게 해서 조금 줄였어요. 모판을 그러니까 삼백 평에 십 알에 여섯 판 들어간 거를 한 열 판 정도로 보고 있어요. 조금 더 물게 뿌린 거죠. 그러니까 이백, 한 팔십에서 삼백 그램 정도를 뿌리면 삼백 평에 한 열 판 안쪽, 아홉 판? 네, 그 정도로 저희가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모짜리 실패 확률도 좀 적고. 그런 상황.
모짜리 밖에다가 하시나요? 아니면
저는 육묘 공장을 하고 있습니다. 하우스처럼 이제 생긴 다이에 넣어서 키우는, 그렇게 해서 밖에 나와서 굳히기를 하죠.
지금 모 상태랑 약간 종자 한번 설명해 주세요.
음. 요게 한 이백팔십 그램 정도 뿌려진 밀묘 모판입니다.
이십 일.
아, 이거 삼십 일.
영주에는 어린 모를 갖다 심거든요.
응.
한 십팔 일묘 정도.
응, 응, 응. 그거 더 좋아요. 매트가 조금 덜 되면 모판에 내려가면서 찢어진다고. 십팔 일모가 육묘장 입장에서는 편하지. 저희도 십팔 일 만에 그건 심은 거예요. 오월 삼 일 날 심었으니까. 그것도 다 돼요. 되는데 이제 논 쓰는 시간, 모짜리 품앗이 나가야 되고 도와주러 갔다 오고 이러면 어차피 오월달 초부터 논 쓸거든. 내가 오월 십일 일부터 심었어요. 지금 이제 거의 끝물이에요. 내일 모레면 끝나요.
이 정도면 근데 키가 조금 큰 거 아닌가요, 지금?
이게 육묘장 묘는 키를 이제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 틀린데, 밖에 나와서는 뭐 한 이 센티미터밖에 안 크는데 안에서 이제 올해 날씨가 갑자기 더웠어요. 그럼 조금 빨리 큰 건 있어요. 근데 그게 인력을 뭐 삼십 명씩 이렇게 불러서 내야 되기 때문에 내가 혼자 할 수 없는, 이게 큰 것 같아도 심어 놓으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. 어르신들은 이렇게 조금 키가 큰 게를 좋아해요. 물 대기 편하다고. 이렇게 해서 물 깊이 대버리면 잡초 관리가 되니까.